그래서 이 김밥을 점심으로 해서 먹을 겁니다. 크, 상상만 해도 벌써 군침이 돌아가고 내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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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멋있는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. 크, 옆모습이 아주 강셰프 엄마를 꼭 닮았네요. 예? 저 손놀림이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진짜. 저 많은 거 보십시오. 이거 보십시오. 잘 돌아갑니다. 손이. 김밥, 어? 김밥 말이 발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손으로 바로 굴려버립니다. 자, 김밥 발이 필요 없습니다. 지금 김밥 발이. 그냥 손으로 굴려버립니다. 지금. 지금 여기는, 어? 캠핑카 그 비좁은 지금 안에 지금, 어? 이 주방에서 지금, 어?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진짜 나는 이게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 상상이 안 됩니다요. 이제 곧 있으면 내가 맛을 볼 건데, 어? 아마 맛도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자, 셰프님 고맙습니다.